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메드팩토입니다. 메드팩토 수급 보시겠습니다. 메드팩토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밀렸어요. 요건 안 좋은 거고요. 이제 누적 수급이 개인이 갖고 있고 연장 3일 이제 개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수급상으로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일봉상 보시면 이제 전저점 언저리까지 이제 왔기 때문에, 그리고 마지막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넘어가지 못하면 한 번 더 밀린다. 그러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N자형으로 밀리는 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되겠죠. 요렇게. 그러면 얼추 한 5만, 6만 원을 살짝 이탈하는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겠네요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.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는 꽤 오래전에 7월 21일 날 읽어드린 거니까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추세대가 여기서부터 이제 N자형을 잡았을 때 저 위에서부터 잡으면 이제 좀 틀려지겠지만 일단 여기서부터 잡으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빠졌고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돼요. 그러면은 여기가 61,300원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. 그 다음에 요 최우선 마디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한 마디거든요. 한 마디고 다시 이쪽에서 이제 요 N자형으로 한 마디가 빠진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그냥 요 세 마디 한 마디 잡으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세 마디 한 마디로 가는 거거든요. 그 정도니까 60,400원 정도. 그러니까 얘는 61,300원에서 60,400원 사이 근처에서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다. 그리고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또 나오는 거잖아요. 여기 고점에 대한 저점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마지막 종가에 잡아먹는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뜨면 매수 관점을 보시고, 현재 상태에서는 넘어가야 될 선이 참 이거 애매하긴 하네요. 요 라인을 잡고 싶은데 요 갭으로 뜬 라인이 있어서, 근데 산 넘어 산이긴 해요. 최소한 여기라도 넘어간 상태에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요 갭으로 뜬 라인 있잖아요. 66,000원? 66,000원 정도 넘어가면 66,000원은 어느 정도 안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, 위로 봤을 때는 최소한. 그리고 요 안에서 얘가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나오니까 여기가 이제 요 구간, 요 이탈된 전저점 정도 될 텐데 요 구간에서 이제 어떻게 어떤 모양을 그리냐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rebounding이 나와서 요 추세선을 못 넘어가고 일단 눌렸다가 이렇게 다시 넘어가느냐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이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도 여기를 넘어가게 되니까 이제 고점이 높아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약간 이제 추세를 살짝 돌릴 수 있는, 그러니까 이렇게 큰 하락 추세 내에서 약간 이렇게 짧게나마 rebounding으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. 요 정도 관점으로 메드팩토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